이 땅 위에 가장 온유한 자로 불리우는 리더 모세는 어떻게 준비된 걸까요? 라는 제목으로 글을 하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자기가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대탈출시키기 위해서 선택한 리더가 바로 모세지요. 그의 인생의 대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모세의 조상 히브리인들 중 이집트 총리가 된 요셉으로 인해서 그의 아버지 야곱과 그 후손 70명이 함께 이집트 고센 땅에 와서 정착한 지도 약 400년이 흘렀습니다. 이집트에는 새 왕들이 다스리기 시작했고 이전 가뭄의 위기를 극복한 요셉 총리의 은혜는 잊혀진 지가 오래입니다. 이집트 왕은 유대인들을 노예로 삼기 시작했고 이집트의 히브리인들은 계속 아이를 많이 낳아 백성의 수가 점점 많아지자 위기를 느낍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더욱 고된 일을 시키고는 전과 같은 시간 내에 끝내도록 강제하지요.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저들이 저토록 낮에 힘든 노동을 전보다 많이 하게 되면 잠자리에서 아기를 낳는 일이 적어지지 않을까 한 의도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고 더 많은 아이를 낳자 바라오 왕은 히브리 사람들에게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여자아이면 살려주도록 명령합니다. 그 당시에 한 레위인의 집에 모세가 태어납니다. 그 부모는 아기가 너무 잘생겨서 세 달을 숨기죠. 그리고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자 파피루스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의 진을 칠해 물에 뜰 수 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상자에 아기를 담아 나일강변 풀숲 물 위에 둡니다. 때마침 나일강에 목욕을 위해 나온 파라오 왕의 공주가 아기를 발견하고는 불쌍히 여겨 왕궁으로 들이고 자신의 아들로 삼고 이름을 모세로 짓습니다. 그 이름은 강에서 건진 아이란 뜻이죠. 이후 모세는 왕궁에서 지도자 수업과 왕자로서 갖춰야 할 많은 교육을 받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40년이 지나갑니다. 두 번째 40년은 어떠했을까요? 어느 날 모세는 자신의 동족 히브리인들이 힘겹게 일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이집트 사람이 히브리인을 모질게 때리는 것을 보았고 모세는 주변을 살펴 아무도 없음을 보고 이집트 사람을 쳐 죽인 뒤에 그 시체를 모래에 파묻었습니다. 또 다음 날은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따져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모세한테 반문하며 우리도 애굽인처럼 죽이려 하느냐 하며 모세의 살인을 언급합니다. 이것이 파라오 왕의 귀에 전해지자 파라오는 모세를 잡아 죽이려 합니다. 모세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멀리 달아나 미디안 땅으로 가게 되지요. 거기서 미디안 제사장 루엘의 7 딸들이 어떤 목자들로부터 물 길는 것을 방해받자 이들을 도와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일을 도와줍니다. 제사장 루엘, 이드로죠. 이드로는 이 모세를 찾아 자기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시키죠. 이렇게 해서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두 번째 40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가 나이 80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타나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그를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세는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죠. 자, 성경 말씀을 찾아 읽어보죠. 출애굽기 3장 4절. 그가 보려고 옆으로 가는 것을 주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의 한 가운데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거늘 그분께서 이르시되 여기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였으므로 자기 얼굴을 숨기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의 고난을 분명히 보았고 또 그들이 그들의 작업 감독들로 인하여 부르짖는 것을 들었나니 내가 그들의 고통을 아노라. 내가 그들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땅에서 데리고 올라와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처소로 이끌려고 내려왔노라. 그러므로 이제 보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이르렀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을 또 내가 보았나니 그런즉 이제 오라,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보내리니 이로써 네가 내 백성 곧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가리라. 자, 여기까지 말씀이었습니다. 모세의 80 이후 마지막 40년은 대략 200만 명으로 추정되는 히브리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 위에서 말씀하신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여정의 리더로 사용됩니다. 이전의 삶은 그때를 위해 준비시킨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미디안 광야에서 양과 소를 쳤던 잃어버린 40년은 인생의 어두운 세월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더 험준한 실전을 위해 미리 경험시킨 과정처럼 느낄 수 있지요. 여러분, 우리 나이를 모세처럼 대비시켜보면 요즘 사람들이 90세를 향유한다고 할 때 3분의 2가 되는 60세까지는 사명을 달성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고 남은 30년 여정이야말로 진정한 가나안 광야 도전에 예비된 시간에 대비시켜보면 어떨까요? 지금 나는 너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모세를 보면서 생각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누군가 불세출의 영웅 모세 그 온유함이 어디서 왔는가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내려주신 특별한 은사가 아니라 오랜 시간 고난의 힘든 과정을 통해 낳은 값진 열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지금 극심한 고난 가운데 계신가요? 부디 잘 이겨내시고 모세와 같은 능력을 부여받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